쉬라니까. 구남아! 숨 쉬어, 숨 쉬어, 숨 쉬어, 숨 쉬어, 숨 쉬어. 그래, 그래. <laughs> 이거 지금 구남이 마이크 상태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좀 이거 볼륨을 좀 높여주시면 안 되겠어? <laughs> 아, 그래, 그래. 자, 지금부터 내가 그 얘기를 해주도록 하마. 갈대밭에서 거북이가 자주 출몰하던 이곳 구남로에서 네가 말한 그 진귀한 풍경으로 변한 그곳으로 변한 그곳까지 내가 지금부터 이야기를 하도록 하마. 그리고 너는 기억나느냐? 이곳이 너의 출생지라는 것을.
에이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. 저는요, 경주 최씨 집안에서 태어나서 이름은 최구남이고요. 다들 충절공파라고요.
하하, 저놈 저기 짐승인지 사람인지. <laughs> 자, 그럼 내가 지금부터 너의 출생의 비밀을 알려주도록 하마. 우선 이동하자꾸나. 하나, 둘, 셋. 으이차. 자, 한 번만 더 해보. 어이구, <laughs> 이야, 역시 해운대는 예나 지금이나 경치가 끝내주는구만. 야, 백사장이 모래알 봐라. 저기 저 파도하며. 야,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소? 아하하. 그래, 갈매기도 진짜 많지. 저기 저 지평선 끝자락 해를 보거라. 저 해를 자세히 보거라. 너의 과거로 돌아갈 것이다.
어,
레드 선.
다리랑 너무 예쁘게 잘 어울린다.
아니 뭐야?
어, 알이 깨어났다.
그래, 알이 보이지? 그래, 저게 바로 너란다.
아, 귀여워.
자, 저기 황금빛 갈대밭에서 거닐고 노는 저 거북이들 보이지? 저게 바로 네 형제들이야. 네 누나도 보이고 네 형도 보이고. <laughs>
너무 예쁘다.